안녕하세요. 식욕 억제제 없이 대사 증진법으로 감량하는 마황 없는 다이어트 한약 해답한의원 원장 도용호입니다. 오늘의 감량 사례는 고혈압, 두통, 고지혈증, 간수치 상승, 발목관절, 역류성 식도염, 스트레스성 피부소양증, 우울증, 화병 등의 증상을 동반하고 지방흡입수술까지 경험하셨던 삼십오 세 여성분의 감량 사례입니다. 해답한의원에 내원하신 많은 분들이 식사, 운동, 양약, 한약, 제품, 시술, 수술까지 다 해보시고 마지막 종착지처럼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지방흡입수술의 경우 고가의 비용과 전신마취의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더구나 피하지방 흡입만 가능할 뿐 내장지방이나 근육 내의 마블링은 흡입이 불가하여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으니 지방흡입수술만큼은 되도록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백육십삼 센티미터 삼십오 세 여성입니다. 육십구 점 팔 킬로그램로 내원을 하였으며 초과된 체지방은 약 십이 점 팔 킬로그램로 지방흡입수술까지, 어, 시도하였으나 감량이 되지 않아 내원하였습니다. 어, 오 세트 동안에 현재 보시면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감량이 잘 되고 있으며 현재 진행, 진행 중이며 시-, 어, 다양한 증상들 역시 개선 및 소실되고 있습니다. 감량 중에 보내주신 식단 사진을 살펴보면 곡류를 줄이고 탄수 함량이 적은 녹색 야채로 섭취량을 늘려 포만감을 채우고 다양한 단백 경로로 감량 단수를 성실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직업 특성상 진행 속도를 내기는 어려웠지만 칠십 점 삼 킬로그램에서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줄이면서 앞서 언급한 많은 증상들이 개선 및 소실되었으며 지속 감량 중입니다. 체지방을 줄이는 과정은 생각보다 어렵고 복잡하지 않습니다. 위험한 시술이나 수술 없이 대사 증진 가능한 감량 보약으로 미량원소를 꾸준히 공급해주고 감량 단수만 맞춰주면 그뿐입니다. 안 빠지는 살은 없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